멀티쿠커 4종 비교, 홈플래닛, 리큅, 쿠쿠, 키친아트 승자는 5위입니다. 개별 온도 조절로 편리한 홈플래닛 멀티 전기그릴. 반반으로 두 가지 요리를 동시에 즐기세요. 26% 할인된 금액으로 맛있는 식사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보세요. 4위입니다. 리큅 멀티쿠커로 쉽고 맛있는 요리를 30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이 바로 득템 찬스. 3위입니다. 쿠쿠 스피드팟 멀티쿠커 78,000원으로 놀라운 요리 경험을, 다양한 요리를 빠르고 간편하게 17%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. 2위입니다. 주방을 빛낼 기회. 키친아트 멀티포트가 48% 할인 중 19,900원으로 간편 요리를 즐기세요. 활용도 높은 멀티쿠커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쿠쿠 스피드팟 멀티쿠커로 쉽고 빠른 요리를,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즐기세요. 11만 8천.